대한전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자, 대한전선 오늘 보시면 윗꼬리가 달리면서 약간 좀 빠진 모습이지만 어찌됐건 상승 마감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 어떤 이슈로 인해 가지고 자, 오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졌습니까? 현재 대한전선 흐름이 다시 한번 나타나고 있어요. 어떤 흐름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충남 당진에 해저케이블 이 공장을 신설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슈로 인해 가지고 주가 상승이 나왔는데, 자 보세요. 충남 당진시와 업무 협약을 했다라고 하면서 일조 원 규모를 투자를 했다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대한전선이 갑자기 일조 원이란 금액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지금 유상증자밖에 답이 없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유상증자라 하면은 지금까지 어떤 흐름을 가져왔습니까? 유상증자 했다고 하면은 주가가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잖아요. 물론 이때 구리값 인상이랑 미국 플로리다 지역에 수주를 딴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좋은 상승세가 이어졌었죠. 그리고 예전에도 마찬가지로 유상증자 했다라고 하면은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고 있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도 유상증자가 다시 한번 나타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유상증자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계시거나 유상증자 이슈가 나오면서 장대 양봉 나왔을 때 올라타는 매매 하실 겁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올라타는 매매 하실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이런 바닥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다. 물론 큰 수익이라 하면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 뭐 수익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적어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은 챙겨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제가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렇게 주가 하락이 나왔었을 때 여러분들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왜? 상승이 나올 시그널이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라인대를 강력하게 매수해야 됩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라고 해가지고 이게 무슨 소리냐, 지난번에 너가 언제 이렇게 매수하라고 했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셔요. 근데 여러분들 그럴 줄 알고 제가 준비를 다 해놨어요. 자, 보세요. 이때 보시는 바와 같이 삼월 십사일이죠. 좀 글씨가 안 보이긴 한데 이때 무슨 말을 했냐면요.
잠시 짧은 음봉으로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주가 만원대 이 라인대까지 주가 내려와 줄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럴 때 이때를 추가 매수 진행하셔가지고 평단가를 최대한 낮춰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대한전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때 삼월 십사일 이후에 흐름을 제가 말씀드렸어요. 삼월 십사일이면 언제죠? 자, 이때였죠. 이때 윗꼬리가 달린 모습이 제가 딱 말씀드린 게 그거였어요. 아, 이거 올라가는 힘이 좀 약해졌다. 온전한 장대 양봉이 아니라 윗꼬리가 달린 모습으로 다음날 하락이 나오겠다. 근데 하락이 장대 음봉 이런 하락이 아니라 만원대 라인, 이 라인대를 지지받고 반등이 나와주겠다 라고 말씀드린 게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종가 얼마였어요? 만 백 원대까지 하락이 나왔다가 그 이후에 이 라인대를 횡보해주고 엄청난 상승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게 제가 맞췄다고 여러분들한테 자랑하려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평단가를 제가 다 맞춰드리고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장대 양봉, 자 보세요. 이런 장대 양봉을 놓쳤더라도 매매 포인트만 올바르게 진행됐다라고 하면은 그 이후의 흐름 큰 상승 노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만원대부터 이만원대까지 주가 상승했죠. 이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올바른 매매법만 한다라고 하시면은 백 퍼센트 그리고 이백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지금 유상증자 이슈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때 올라타는 매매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늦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이 라인 때 강력하게 매수하셔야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뒤늦게 올라타는 매매 하시지 마시고요. 지금 추세가 어떻습니까? 이 라인 때 지켜주면서 하락을 나타내고 있다. 그럼 지금 당장의 이후에 어떻게 될까요? 상승이 나와주다가 이 라인대 뚫고 올라가지 않고 다시 하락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 라인대를 뚫고 내려오지 않고 다시 반등이 나와주겠죠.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가 유상증자 소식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장대 양봉 하나 나와줍니다. 그 이후에 당분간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왔을 때 올라타는 매매 하시기에는 늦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지금 이 라인 때 강력하게 매수하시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노릴 수 있다. 어떤 수익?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상승 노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최근에 좋은 이슈로 인해 가지고 상승 나왔을 때 이 흐름이 끝나니까 어떻게 돼요? 세력들은 물량을 털어버렸어요. 근데 그냥 주가 하락을 시키는 게 아니라 반등 포인트 주면서 하락을 시켜놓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 이제 반등이 나온가 보다 싶어가지고 올라타는 매매 하셨다가 지금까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이게 올바른 매매법일까요? 여러분들이 이런 바닥을 잡고 올바른 매수한 다음에 올바르게 이때 매도했다라고 하시면은 얼마 수익입니까? 이백 퍼센트 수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아무리 바닥을 잡고 매수 타점이 좋다라고 해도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매도 타점이 좋지 않기 때문이겠죠. 여러분들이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올바르게 진행됐다라고 하면은 엄청난 수익을 노릴 수 있는데 지금까지 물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예요? 반등 포인트 주면서 하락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누가? 세력들이, 세력들이 왜 반등 포인트 주면서 하락을 시켜놓고 있었을까요? 많은 분들이 이 라인 때 물리게 만들려고, 보유하게 만들려고 한 겁니다. 이게 왜 그런가 하냐면요, 많은 분들이 이런 바닥에서 보유하면 보유할수록 결과적으로 세력들이 의도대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 이후에 주가 뛰어냈을 때 올라가는 힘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수급이 다시 와주면서 주가 상승이 더 커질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세력들이 의도한 게 그거예요, 여러분들. 어찌됐건 대한전선 세력이 보유하고 있는 이유는 하나예요. 수익을 보려 왔잖아요. 왜?
재료가 좋기 때문에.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잖아요. 세력들이랑 여러분들이랑 공통점은 수익을 보려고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결과적으로 이 종목의 세력을 알아야 돼요. 왜? 차트를 만들어 나가는 거는 호재와 악재가 아니라 이 세력이기 때문이니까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추세를 그려주면서 하락이 나오고 있는 만큼 이 라인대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세력들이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매수할 수 있고요. 그 이후에 세력들이 유상증자 소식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주가를 어떻게 할까요? 확 띄워주겠죠. 근데 올라가다가 올라가는 힘이 또 약해졌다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물량을 털어버리겠죠. 왜? 다음 상승을 위해서 매집해야 되는 구간을 만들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더 이상 세력들의 의도대로 흘러가지 마시라고 고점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매도 사인을 보내드릴까 해요. 자, 여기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자, 보세요. 지난 고점에 이때 반등 포인트 나왔을 때 많은 유튜버들이 뭐라 그랬어요? 더 올라간다, 팔지 말아라, 보유하고 있어라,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다가 도배를 했잖아요. 그런 유튜버들이 저처럼 이렇게 바닥을 찍었습니까? 이거 바닥이니까 매수하라고 말했습니까? 안 그렇다 이거예요. 그냥 얘들 올라가면은 유튜브에다가 도배를 한다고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하세요 라고 영상을 찍어드려봤자 아무도 제 영상을 못 보겠죠. 왜? 다른 유튜버들 영상으로 도배가 되니까. 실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고점에서 영상 찍어드렸는데 아무도 제 영상을 못 보더라고요. 다른 유튜버들 도배가 되는 그런 영상으로 제 영상이 묻혀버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는 다음 상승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팔고 나가야 되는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신호를 보내드리겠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강산이한테 매도 타점, 매도 신호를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 간단하게 대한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저한테 대한이라고 문자 보내주셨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쓸데없이 우리 카카오톡 톡방 들어와라, 돈을 달라 이런 거 안 합니다. 이런 쓰잘데기 없는 거. 애초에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저한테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궁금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면서 지금처럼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있는 이런 컨셉의 유튜버예요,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한전선뿐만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흐름이 궁금하다 하시는 종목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저한테 그 종목명이 뭔지 말씀해 달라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카카오톡이니 돈을 달라는 등 이런 거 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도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 보내주셨는데, 자, 뭐라 그랬어요? 제가 매수가 만 천오백 원 이하 잡아드렸어요. 왜? 현재 하락 추세선을 그려주면서 주가 횡보 중에 있습니다. 이 횡보 구간의 아랫부분을 강력하게 매수하셔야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백사십육 명한테 다 발송해 드렸어요. 제가 주말인데 불구하고 이렇게 문자 발송해 드리는 이유가 있었죠. 우리 대한전선 주주님들 앞으로 흐름이 궁금하시니까 제가 다 촬영해 드리면서 다 발송해 드렸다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앞으로의 흐름이 결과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막 흘러갈 수밖에 없다 다 설명드렸는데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분들이 꼭 계셔요. 근데 여러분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요, 제가 그동안 대한전선뿐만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한테 올바른 매수 타점, 올바른 매도 타점 다 잡아드렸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님들이지 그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 말이 좀 의심스럽다라고 하시면은 우선 제 영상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앞으로의 흐름 지켜봐 주세요. 제 말대로 흘러갈 겁니다. 만약에 제 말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그때 가서 구독 취소도 돼요. 저 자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유상증자 소식이 나와주기 전에 여러분들 강력하게 뭘 해야 돼요? 매수 진행해야 된다. 평단가는 이미 바닥이에요, 여러분들. 이럴 때 강력하게 매수하시고 계시다가 유상증자 소식 이후로 장대 양봉들 나왔을 때 고점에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세력이었어도 지금 이 횡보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강력하게 매집을 할 겁니다. 뭘 위해서? 다음 상승을 위해서. 제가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하는 이유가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결과적으로 차트를 만들어 나가는 거는 호재와 악재가 아니라 세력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매도 타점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신호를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끝까지 제 말을 안 믿는 분들은 안 믿어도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 그동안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하면서 어떤 수익률을 챙겨드렸습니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이 저한테 어떤 수익률을 받고 문자 보내주신 건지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제가 그동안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구간을 매수 신호로 잡아드렸는지, 매수 포인트 잡아드렸는지, 그리고 매도 포인트 어느 구간에 드렸는지 이거 다 인증해드리면서 짧게 인증 한번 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라고 하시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이 종목으로 뭐 얼마나 수익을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제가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절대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도 제 구독자가 되어준다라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이 난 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대박 급등이 나올 만한 그런 종목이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엔케엠 이때
팔만 원 라인대에서 횡보해주고 있을 때 다들 사지 말라고 했을 때 그런 팔만 삼천 원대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뭐라 그랬어요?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었다. 지금 당장 강하게 매집을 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난 고점 이때에서 다 팔고 나가셨던 분들이 수두룩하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이번 연도 초에 한미반도체 있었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거 절대 이 가격이 아니다. 지금 강하게 매수해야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얼마였죠? 육만 원 초반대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셨던 분들 전부 얼마에 팔았어요? 십오만 원대 이 라인대 고점에서 매도 진행하면서 세 배까지는 아니지만 적어도 두 배 정도 수익을 챙겨 나갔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잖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쵸? 자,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필옵틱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팔천 원대 라인에서 횡보해주고 있을 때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 진행하고 개미털기 진행하면서 상승 시그널을 주고 있길래 제가 강력하게 매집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되었어요? 최고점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 이 라인대 찍어주면서 거의 다섯 배 정도 급등 상승이 나왔어요. 아, 근데 이때 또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냥 사라고만 했습니까? 팔라고도 했었죠. 얼마에? 삼만 원대 이 라인대 팔라고 말씀드렸죠. 물론 고점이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 이 라인대였었지만 저는 안전하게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수익만 챙겨 나가라고 말씀드리면서 삼만 원대 매도 신호를 보내드렸어요. 자, 그런데 삼만 원 찍어준 다음날 보시면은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 이 라인대까지 주가 상승이 나왔었을 때 많은 분들이 배 아프고 뭐 욕심나고 이러셨겠지만 그 생각이 얼마 안 갔죠. 왜? 다음날 폭락으로 이어지면서 삼만 원대 라인, 이 라인대로 횡보해주고 있다가 하락의 흐름으로 이어졌으니까요. 물론 팔천 원대 이 라인대에서 매수했던 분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다라고 해도 수익권이긴 하겠지만 제가 이렇게 욕심 부리지 않는 선에서 깔끔하게 수익 챙겨드렸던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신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수익 봤던 분들이 아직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계시는데 유튜브 방송들 보시면은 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자기는 이렇게 바닥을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사람들 보면은 근거도 없이 뭐 하나 증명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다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불장일 때 다 잡아들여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대박 급등 상승하는 그런 종목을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일월 사일 엔캠 한번 볼게요. 그 당시 엔캠 보시면요, 일월 사일이 이쯤이었는데 자, 시가 팔만 이천칠백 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팔만 삼천 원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 우리 구독자님들 안 믿으시니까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가지고 이거 전송 내역 겨우 찾긴 했는데 이번 연도 초에 일월 사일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발송해드렸고요. 매수가 팔만 삼천 원 라인 잡아드리고 목표가 삼십만 원 잡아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었죠? 현재 세력들이 팔만 삼천 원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간을 매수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매수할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사백팔십이 명한테 다 발송해 드렸어요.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랑 동일하고요. 지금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지금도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 포토샵이다 뭐다 하는데 포토샵은 이런 거 안 돼요. 이거 실제 있는 사이트고요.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또한 마찬가지로 육만 원대 라인, 이 라인대에서 횡보해 줄 때 바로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수가 얼마예요? 오만 구천 원 잡아드렸었죠. 그러면서 제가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드렸고요. 제가 이 라인대에서 지금 당장 매수를 해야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긴 말씀 드리지 않으면서 우리 구독자 삼백구십이 분 이분들한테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이때도 제 연락처 그대로 나와 있고요. 필옵틱스, 필옵틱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올해 초에 일월 이십삼일 언제예요? 이때죠. 이때 보시면은 구천 원 라인대에서 세력들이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그동안 세력들이 매집하는 흔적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매집을 끝마치고 상승 준비를 하고 있다. 뭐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누구한테? 우리 구독자 사백이십삼 분한테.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나요? 일 차 목표가 크게 잡아들여가지고 만 오천 원대 이 라인에서 이제 물량을 털어버리고 주가 떨구겠다 싶었는데 이 라인대를 한번 버텨주고 있길래 제가 다시 한번 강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죠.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십니다. 이렇게 만 칠천 원대 한번 찍어주고 약간의 하락이 나온 이후에 삼월 이십오일 언제예요? 이때죠. 이때 만 오천 원대 라인에서 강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삼만 원대에 다 팔고 나가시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세 배 이상 수익을 다 챙겨드렸는데 이런 세 배 상승이 나왔었던 게 반년도 안 됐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 제 영상 시청하고 계셨던 우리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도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챙겨드렸다는 인증 다 해드렸으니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인데요. 거래량도 보시면은 이렇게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바닥을 돌입하고 있는데 세력들이 이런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다 긁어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세력들이 최소 삼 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포착이 되어 있고요. 곧 있으면 엄청난 상승을 띄워줄 모습인데 이게 엄청난 거라 상승이 나오고 난 이후에 올라타는 매매 하시기에는 너무 늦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매집 중에 있을 때 여러분도 같이 들어가시면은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아쉬워할 게 없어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까 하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역대급 히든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을 꼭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오백 명한테만 엔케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오백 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아까는 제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었지만 이번에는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거니까요. 반드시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조금 보태자면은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를 달성했다라고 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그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선착순 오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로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